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미니 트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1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링크를 따라 1번 영상을 보신 후에 계속해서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반복 작업을 16단까지 진행해서 돌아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블뜨기 단까지 진행을 해왔고요. 보블뜨기 단에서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짧은뜨기 단까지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저는 현재 16단에서 bobble이 총 18코가 되었는데요. 전체 단의 코수는 36코입니다. 이렇게 보블뜨기 단까지 마무리하고 마지막 bobble까지 뜬 후에 꼬리실 자르고 실을 감추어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트리의 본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원하시는 높이까지 계속해서 반복 작업을 진행해서 원하는 트리의 높이가 되었을 때 이렇게 저처럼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트리의 아랫부분을 막아줄 원형뜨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완성된 트리의 샘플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반복 패턴을 원하는 트리의 높이까지 쭉 뜨신 후에 트리의 본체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아랫부분에 나무의 밑둥은 이렇게 원형으로 짧은뜨기로 작업해서 꿰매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의 높이에 따라서 원형의 지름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각자 준비하셔야 하는 원형 뜨기의 크기가 다르겠죠? 먼저 이렇게 나무의 본체를 원하는 높이까지 뜨신 후에 아랫부분에 원형의 지름을 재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경우는 제 트리의 지름은 10cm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10cm 지름의 원형을 떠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각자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지름의 원형뜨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는요, 매직 링으로 시작해 줍니다. 매직 링으로 시작하신 후에 사슬 하나를 떠주시고요. 짧은뜨기 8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링 안에 짧은뜨기를 모두 8코 떠주세요.
짧은뜨기 8코를 다 뜨셨다면 꼬리실을 당겨서 링을 닫아주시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2단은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2단부터는 매 단마다 8번씩 늘림을 하겠는데요. 2단의 경우는 매 코마다 늘림을 해줄 것입니다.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2코를 떠주세요. 늘림은 하나의 코에 짧은뜨기를 2코씩 떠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늘림이 완성되었고요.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를 같은 코에 2코 떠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다 돌아와 주시면 모두 16코가 되겠죠? 한 코에 짧은뜨기를 2코씩 뜨는 늘림을 총 8번 해주시면 됩니다. 늘림을 8번 해주셨다면 16코가 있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짧은뜨기 하나를 첫 코에 뜨면서 3단을 시작합니다. 다음 코에는 늘림을 한번 해주세요. 네, 이것의 반복입니다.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번, 그 다음 코에는 늘림 한 번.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와 늘림을 총 8번 반복해 주시면 3단이 완성됩니다. 네, 24코로 3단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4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늘림을 한번 떠주세요. 네, 이번에는 이것의 반복입니다. 짧은뜨기 한 번, 짧은뜨기 한 번, 늘림 한 번.
이렇게 짧은뜨기 2번, 늘림 1번 이 세트를 8번 반복해 주시면 4단이 완성입니다. 이제 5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5단에도 역시 8번의 늘림을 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기둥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둘, 세 코 떠주셨다면 네 번째 코에서 늘림을 해주세요. 세트가 끝났으면 역시 세 번의 짧은뜨기를 각각 떠주시고요. 네 번째 코에서 늘림을 한번 떠주세요. 네, 5단은 이것의 반복입니다. 네, 이제 원형뜨기 도안을 보면서 원하시는 크기까지 떠주시면 되는데요. 늘림과 늘림 사이에 짧은뜨기 개수를 단이 올라갈 때마다 한 코씩 늘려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5단에서는 짧은뜨기 3회, 늘림 1번을 해주었고요. 6단에서는 짧은뜨기 4회, 그리고 다섯 번째 코에서 늘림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한 단씩 올라갈 때마다 늘림과 늘림 사이에 짧은뜨기 개수가 한 코씩 늘어나면서 원하시는 지름이 될 때까지 원형을 완성하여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원형뜨기 작업 진행해서 돌아왔고요. 총 7단까지 짧은뜨기로 원형뜨기 단을 진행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나무의 높이에 따라서 지름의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필요하신 만큼 떠서 진행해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요 트리의 본체에 원형뜨기를 꿰매어 주겠는데요. 남겨두신 꼬리실을 이용해서 나무의 본체에 꿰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꼬리실은 원형의 4배 정도로 넉넉하게 남겨주시고 돗바늘에 연결해서 꿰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본체를 잡으셔서 원형을 이제 한 땀 한 땀 꿰매어 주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보블뜨기 단과 원형뜨기의 마지막 단을 이렇게 한 코 한 코 꿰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꿰매어서 진행해 주시는데요. 코수가 정확히 맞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성껏 빈틈없이 그냥 꿰매어 주시면 되고요. 작업을 다 완성하시기 전에 한 5cm 정도 남겨두시고 구름솜을 채워줄 수 있도록 멈춰서 솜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남아있는 4, 5cm 정도의 열려있는 부분을 통해서 인형솜, 구름솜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솜을 다 채운 상태고요. 보시는 것처럼 솜을 일반적인 아미구루미 인형처럼 너무 빵빵하게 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얘가 다 완성한 후에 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솜을 너무 많이 채우시면 아랫부분이 봉긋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오뚜기처럼 흔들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이 잡힐 정도로만 적당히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열려있는 나머지 입구 부분 역시 돗바늘로 한 땀 한 땀 꿰매어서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꿰매어 주신 후에 이제 매듭 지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꼬리실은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어 번 왔다 갔다 한 후에 실 잘라주겠어요. 이렇게 오늘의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트리를 완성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별이나 장식품을 하나 달아주시면 되겠는데요. 별 뜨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로 걸어 두었습니다. 이렇게 각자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별을 떠서 상단 부분에 달아주시면 되는데 저의 경우는 이미 이렇게 별을 하나 떠서 준비해 왔습니다. 별 역시 입체 디자인으로 떴고요. 아미구루미 디자인에 어울리도록 입체로 별을 떴고요. 이렇게 꼬리실을 길게 남겨두시면 이 꼬리실을 바로 이용하여서 나무의 상단 부분에 달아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상단 부분에 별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별을 나무의 상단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정성껏 한 땀 한 땀 꿰매어서 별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크리스마스 트리를 함께 떠보았습니다. 사랑스럽고 깜찍한 아미구루미 트리 꼭 한번 떠보시기 바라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